이용규, 유하나 결혼이 이번 주 십사 위.
바람의 아들 이종범의 뒤를 이어 바람의 조카로 통할 정도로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이용규. 지난 십육 일 배우 유하나와의 열애설이 터져 화제가 됐는데 그의 발만큼이나 빠른 스피드로 하루 만에 결혼 발표까지 해버렸어.
이용규 하면 지난해 넥센의 박준수와 이십구까지 가는 접전을 펼쳐 한 타자 상대 최다 투구수 신기록을 이끌어낸 주인공이잖아. 그런데 이 악바리 같은 이용규의 마음을 잡은 유하나는 좀 생소한데?
너 누구니?
어디서 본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한 유하나는 대만에서 먼저 데뷔를 했어. 국내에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건 지난 이천칠 년 S본부 드라마에 출연하면서부터야. 이후 안방극장에 연이어 캐스팅되며 신인답지 않은 당찬 연기로 얼굴 도장을 확실히 찍었지. 그뿐인 줄 알아? 단아한 얼굴과 백육십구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, 균형 잡힌 몸매로 한가인, 박주미, 이보영을 잇는 항공사 모델 활동을 하기도 했다고.